여기 밑으로 물살이 엄청 빠르게 지나가는 게 보인다. 저희가 오늘은 해남 여행을 왔는데 땅끝마을까지 왔어요. 여기는 이제 우수영 관광단지가 엄청 발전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케이블카도 있고 여기 우수영 관광단지 여기 저 건물도 엄청 크게 있어요. 사실 잘 안 알아보고 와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가볼게요. 여기 진도대교지? 아, 여기가 진도고 여기가 해남인데 우리가 있는 쪽이 해남이잖아. 이걸 타고 넘어갈 수 있나 봐. 야, 완전 관광단지로 발전됐네. 이쪽에 보면은 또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어요, 저쪽에. 저기에 스카이워크도 또 생겼네. 이순신 장군이 탔던 거북선도 있어요, 저기에. 여기 명량 영화 촬영지인가 봐. 울돌목 회오리 바다 촬영지. 여기가 바닷물이 막 회오리 쳐가지고 넓었다가 이렇게 갑자기 좁아지니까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바닷물이 돌아.
응.
울돌목 판옥선이래. 임진왜란 때 조선수군의 주력 함대였대, 이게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대, 심지어. 가보자. 이런 무서운 그림 그려가지고 해놓은 건가 봐. 전시실이었어, 여기가. 와, 관광지로 엄청 개발됐다. 바다 물살이 엄청 센 거야. 이렇게 짓는 건가 봐. 나무를 해가지고.
음.
결국 저렇게 완성. 야, 여기가 스카이워크다. 여기가 이렇게. 네. 서울에서부터 해남까지 오랜 시간 걸려서 땅끝마을에 왔는데 생각보다 관광지가 잘 돼 있어가지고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. 땅끝마을이니까 의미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구경할 수 있게 관광지로 조성이 잘 돼 있어. 여기가 해남 진도잖아. 진도대교로만 이렇게 차 타고 갈 수 있었는데 이제 저 케이블카로 연결시켜 놓으니까 이거 그냥 타면서 구경하면서 갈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우와, 이거 스카이워크잖아. 여기 밑으로 물살이 엄청 빠르게 지나가는 게 보인다. 물살이 진짜 빠르긴 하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길 수 있었던 거야. 봐봐, 저 배를 다 침몰시킨 거야. 물이 빙글빙글 도는 거 봐봐, 밑에서.
여기는 해남이에요. 아, 서울에서 진짜 꽤 오랜 시간 걸려서 왔는데 삼월 달이거든요, 지금? 삼월 중순인데 진짜 날씨가 따뜻해요, 지금. 맨투맨 이거 한 장 입고 있는데도 안 추워. 재밌네요. 여기가 명량 촬영지이기도 하고 이런 바다, 회오리 바다도 볼 수 있고 케이블카도 탈 수 있고 진도대교도 건널 수 있는 곳이라서 해남 여행 오면은 한 번씩 꼭 들리는 곳 같아요, 여기가. 여기 처음 들어갈 때는 살짝 무서웠는데 나올 때는 이 나무 바닥이라서 올만합니다. <laughs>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도 올 수 있겠어. 저기 멀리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어요. 일단은 봤을 때 코스가 저기 먼저 들렸다가 이렇게 산책로가 돼 있어서 여기로 쭉 돌아가면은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지금은 유속이 엄청 세지는 않은 것 같아. 여기가 밀물, 썰물이 다 있대요. 명량 영화 촬영지. 지금은 물살이 이쪽으로 빠지고 근데 반대로도 된대. 이게 물이 나간대. 지금은 들어오고 있는 거고 나갈 땐 반대로. 남해라서 뭔가 동해처럼 물 깨끗하고 뭔가 깔끔한 느낌은 없다.
음.
물 색깔이. 원래 파도가 이렇게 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로 쳐야지 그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? 지금은 많이 잔잔한, 정말 잔잔 그 자체. 봐봐. 이쪽 진, 여기가 진도, 여기 지금 우리가 있는 쪽이 해남. 진도대교 있고 스카이워크 있고 거북선 있고 산책로 있고 이순신 장군 동상 있고 <laughs> 이렇게 있네요. 봐봐, 이거 조심해야 돼. 엄청나죠? 키가 백육십인 사람도 머리 박을 수 있는 곳.
음.
이렇게 머리를 꼭 숙이고 가세요.
빠뜨리는 거.
아, 쇠사슬 감기줄.
음. 음.
이러니까 여러 사람이 하나 봐, 이걸.
아, 혼자서는 와 힘들어.
이거는 뭐냐면은 쇠사슬을 여기 감고 진도대교에 감고 해가지고
혼자서는 힘들어.
이 바다에 그 쇠사슬을 연결해 놓는 거야. 왜구들이 왔을 때 쇠 걸리게 해가지고 배를 넘어뜨리는 거야. 어, 이렇게 한 바퀴를 또 돌 수가 있나 봐. 포토존도 있고. 여기로 가면은 포토존도 있고 둘레길도 있는데 저기서 사진도 찍으면 진짜 잘 나오거든요. 방금 찍고 왔는데 진짜 잘 나왔어요. 그다음에 저기 오늘은 시간 안 돼서 못 갈 것 같은데 이렇게 쭉 둘러가는 둘레길도 있으니까 좀 여기는 여유롭게 시간 잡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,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, 심지어. 저쪽에 명량 뭐지? 박물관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저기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진도를 꼭 들려야 되네. 해남 오면 가족여행으로도 딱 좋고. 수영 관광지가 있는데 여기가 막 건물로 엄청 크게 돼 있어요. 포토존에서 또 사진 찍어보자 이따가. 저쪽으로 가면은 그 전망대도 있어요. 포토존이 진짜 많아가지고 여기 마치 <laughs> 배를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곳이 있어요.
명량대첩 해전사 기념관인데 관람 안내가 일 층부터 구경 왔다가 삼 층 갔다가 이 층 갔다가 다시 일 층 오는 거, 그런 식으로 구경하라고 돼 있네요. 여기 한번 가보자. 이거 예매해야 돼. 시간, 시간대도 이렇게 있어. 전체적으로 이순신 장군이랑 바닷가 해전 이런 거에 대한 역사적인 거가 막 적혀 있는 것 같아요. 앞뒤로 하면은 배가 나갔나 봐. 이게 실제 배 크기를 재현해놨나 봐. 어. 야, 일본 배는 더 무겁다. 불편해. 불편해. 조선 배가 더 좋다. 노젓기가. 이거 이렇게 동그라미로 돌려야 돼. 되게 무겁네. 오, 아, 이렇게 가는 거구나.
이렇게 하구나.
명량대첩 해전사 기념 전시관에 다녀왔는데 여기 안에 그냥 박물관처럼 볼 게 그냥 한번 딱 둘러보기 괜찮은 것 같아요. 무료라서 입장료가 없으니까 여기 온 김에 그냥 겸사겸사 들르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여기 전체적으로 한 바퀴 다 둘러보는 데는 저희는 한 두 시간이 걸렸거든요. 그냥 한 바퀴 그냥 간단하게만 돌고 오려면 한 삼십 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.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여기 이순신 장군 없어.
동 이순신장군 동상이 있네.
어. 순식간에 해남에서 진도로 넘어왔습니다. 차로 건너는데 일 분도 안 된 것 같아. 아까 전에 케이블카를 타면은 여기로 도착하나 봐. 아까 케이블카 타면은 여기서 도착을 하는데 내려서 진도타워 구경하고 가는 건가 봐. 사방이 다 보여. 우리가 아까 저쪽에 있었어. 다리가 짧아. 생각보다. 저쪽에서 이렇게 한 바퀴 다 둘러보고 온 거야. 여기로 올라가면은 진도타워가 있는데 여기까지만 와도 전망이 너무 좋아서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. 케이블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다 보이고 그냥 전망대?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